광주시가 다가오는 추석 부모님께 효도를 선물하고 추가 답례품까지 받을 수 있는 고향사랑기부 추석맞이 효도 패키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오는 시월 십이일까지 고향사랑기부제를 통해 광주시의 지정 기부 사업 중 부모님 스마트 안부 확인 서비스에 십만 원 이상 기부하고 답례품으로 생활형 돌봄 서비스를 선택하면 자동 응모됩니다. 지정 기부 사업인 부모님 스마트 안부 확인 서비스는 휴대전화 지피에스와 가전제품 사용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공되며 앱을 통해 고향에 계신 부모님의 활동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답례품으로 선택한 생활형 돌봄 서비스는 냉장고 또는 화장실 정리 중 한 가지를 광주에 거주하는 부모님이나 친지의 주거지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이에 더해 선착순 백 명에게는 삼만 원 상당의 프리미엄 답례품이 무작위로 증정되고 한우 또는 한돈, 수제 떡갈비, 돼지갈비 묵은지찜 밀키트 중 한 개가 다음 달 십칠일까지 배송됩니다. 고향사랑 기부를 통해 기부, 효도, 추가 답례품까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리길 바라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